브라키오TV. 여러분 안녕하세요, 브라키형이에요. 오늘 쉰여덟 번째로 소개할 공룡은 코엘로피시스? 예전에 소개했었는데 어라? 여기는 덩치가 좀 큰 공룡은 뭐지? 아, 저 녀석은 코엘로피시스와 함께 트라이아스기를 대표하는 육식공룡이군요. 오늘 소개할 공룡은 바로 헤레라사우루스입니다. 헤레라사우루스는 중생대 트라이아스기 때 남아메리카에 살았던 공룡입니다. 헤레라사우루스의 길이는 자동차 두 대보다 더 작은 길이, 높이는 긴자 세 개보다 좀 더 큰 높이, 무게는 쌀포대 열일곱 개보다 좀 더 무거운 무게입니다. 헤레라사우루스의 뜻은 에레라의 도마뱀이란 뜻인데, 아르헨티나에 살았던 양치기인 빅토리노 에레라가 이 화석을 최초로 발견했고, 이를 기념하기 위해 그의 이름을 따와서 그런 이름으로 붙여지게 된 것입니다. 이 녀석이 처음 발견되었을 때 화석이 단편적이었기 때문에 이 녀석이 어디에 속했던 공룡인지에 대한 다양한 주장들이 나왔었고, 심지어는 이 녀석이 공룡이 아니라는 주장도 나오기까지 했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이 녀석의 화석들이 점점 많이 발견되면서 과학자들은 이 녀석을 원시적인 수각류로 분류했습니다. 헤레라사우루스는 트라이아스기 공룡이라고 하면 코엘로피시스처럼 먼저 떠오르는 육식공룡인데, 과연 이 유명한 두 트라이아스기 육식공룡인 코엘로피시스와 헤레라사우루스가 서로 만났을까요? 음, 코엘로피시스는 북아메리카에서 발견되었고 헤레라사우루스는 남아메리카에 발견된 걸 생각한다면 과거에는 땅이 하나로 합쳐져 있었다 해도 서로 만났을 가능성은 없을 것 같네요. 헤레라사우루스는 무엇을 먹고 살았을까요? 헤레라사우루스는 육식공룡이기 때문에 다른 동물들을 사냥하면서 먹고 살았는데, 이 녀석의 이빨은 날카롭고 한 번 먹잇감을 물면 절대로 놓지 않는 턱의 힘이 강했기 때문에 사냥을 하는데 적합했습니다. 또한 다리의 힘이 강해 재빠르게 움직이면서 사냥을 했고, 앞발가락의 발톱은 날카롭게 휘어져 있어 먹잇감을 쉽게 움켜쥘 수 있었습니다.
오늘은 헤레라사우루스에 대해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. 여러분, 재미있으셨습니까? 다음 주에는 재미있는 고생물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공룡이 좋다면, 브라키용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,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